오늘도 하나님의 평강이 함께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함께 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로마서 11장 21절에서 22절 말씀입니다. 로마서 11장 21절에서 22절 말씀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하나님이 원 가지들도 아끼지 아니하셨은즉 너도 아끼지 아니하시리라. 그러므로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준엄하심을 보라. 넘어지는 자들에게는 준엄하심이 있으니 너희가 만일 하나님의 인자하심에 머물러 있으면 그 인자가 너희에게 있으리라. 그렇지 않으면 너도 찍히는 바 되리라. 아멘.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함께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이 사도 바울은 이 선민인 이스라엘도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 믿음이 없으면 구원받을 수 없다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이스라엘 민족이 선민의 자격을 박탈당했느냐? 그건 아니에요. 그들이 선민은 맞지만 선민으로서 누려야 될 그 온전한 자리에 있지 못했습니다. 9장 31절에서 32절 보면 그 내용을 잘 말해주는데 읽어보면 이렇습니다. 의의 법을 따라간 이스라엘은 율법에 이르지 못하였으니 어찌 그러하냐? 이는 그들이 믿음을 의지하지 않고 행위를 의지함이라. 부딪힐 돌에 부딪혔느니라. 자, 행위를 의지함이라. 믿음을 의지하지 않고 행위를 의지함이라, 이렇게 말합니다. 이방인들은 믿음에서 의로움을 얻었지만 이들은 믿음을 따르지 아니하고 율법을 따라간 이스라엘은 선민의 은혜를 벗어났다도 이렇게 말합니다. 하지만 그럼에도요, 그들이 선민으로서의 자격까지 박탈당한 건 아니에요. 지위를 잃지는 않았습니다. 하나님은 여전히 이스라엘을 향한 이 구원의 계획을 버리지 않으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다만 그들이 벗어났기 때문에 이 하나님의 은혜가 이 모든 이방인에게까지 확장되었다고 바울은 말해요. 그리고 그들의 이 완악해진 것도 하나님의 계획 안에 있는 것이다라고 말합니다. 바로 그 계획으로 인해서 이 모든 민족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구원받을 수 있는 은혜가 주어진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하나님께서 심으신 원가지에 접붙임을 받게 되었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17절 말씀인데 우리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이 또한 가지 얼마가 꺾이었는데 돌 감람나무인 내가 그들 중에 접붙임이 되어 참 감람나무 뿌리의 진액을 함께 받은 자가 되었은즉. 이 가지가 꺾여서 자리가 난 곳에 이 돌 감람나무인 우리가, 어떻게 보게 되면 열매 맺지 못하는 우리가 이 접붙임이 되어서 이 원뿌리의 진액을 받게 되었다, 이렇게 설명합니다. 한마디로 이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도 구원받은 자의 자리에 들어가게 되었다, 이렇게 말하죠. 이 말은 우리의 구원은요, 전적으로 하나님의 은혜지 내가 잘나서 내가 무엇인가를 잘해서 얻은 것이 아니다라는 걸 알려줍니다. 바울은 이어서 하나님이 심은 이 나무의 원래 가지도 꺾으셨는데 이 나라고 꺾이지 않겠느냐, 이렇게 말합니다. 11장 21절 말씀인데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하나님이 원 가지들도 아끼지 아니하였은즉 너도 아끼지 아니하시리라. 이 바울은 그때 당시 이방인 그리스도인들에게 유대인들, 이 선민인 이스라엘을 무시하지 말라는 듯한 말을 해요. 그들이 이 원래 이 나뭇가지인데 그들이 믿음으로 서지 못하니 꺾이게 되었습니다. 그러니 그들보다 더 낫다고 생각하지 말고 본질을 잃지 말고 이 겸손히 믿음으로 바로 서야 된다라는 것을 강조합니다. 11장 20절 말씀인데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옳도다. 그들은 믿지 아니하였으므로 꺾이고 너는 믿음으로 섰느니라. 높은 마음을 품지 말고 도리어 두려워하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 높은 마음을 품지 말고 도리어 두려워하라. 우리는 이 말을 잊지 말아야 됩니다. 나 잘났다고 나를 높이지 말란 얘기예요. 이 신앙의 연수가 올라가고 받은 응답이 많아지고 이 많은 은혜를 받은 사람이 빠지기 쉬운 함정이 뭐냐? 교만이에요. 나도 모르게 그 교만이라고 하는 게 이 거드름 피우는 식으로 나타나는 게 아니에요. 나도 모르게 나 정도면 그래도 괜찮지 않겠어? 하나님이 나 정도면 그래도 인정해 주시지 않겠어? 이러한 생각이 드는 것마저도 사실은 교만이라는 겁니다. 하나님 보시기에는 전부 다 하나님의 은혜 아니면 살 수 없는 죄인들이에요. 여러분, 50보 100보란 말 있잖아요. 뭐 50걸음을 가나 100걸음을 도망가나 어차피 도망간 건 도망간 거예요. 하나님 보시기에 이만큼 죄나 저만큼 죄나 다 죄인임에는 틀림없는 거고 다 하자품들인 건 마찬가지예요. 그런데 그러한 우리를 갖다가 하나님께서 전적인 은혜로 눈 감아 주시고 우리를 갖다가 하나님께서 용서해 주시고 우리를 갖다가 고쳐서 쓰시겠다고 하잖아요. 그러면 그 앞에 무조건 내가 잘났네 네가 잘났네 이게 아니라 하나님 앞에 감사함으로 교만하지 말고 하나님의 은혜를 온전히 우리가 받아 누릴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요만큼 하잖아 저만큼 하잖아 어차피 하자품인 건 똑같은 거거든요. 정상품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영적인 교만에 빠지지 않도록 항상 주의할 수 있어야 됩니다. 항상 겸손할 수 있어야 돼요. 항상 나는 부족합니다. 나는 모자랍니다. 하나님의 은혜 아니면 내가 살 수 없습니다. 내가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며 살아갑니다. 이러한 고백을 할 수 있어야 됩니다. 내가 무엇인가 잘해서 뭔가 잘나서 은혜 받은 것으로 착각할 때 큰 문제가 발생하듯이 우리도 하나님 앞에 교만하지 말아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내가 뭔가 잘나서 은혜 받았다, 내가 뭔가 잘나서 하나님께 이쁨 받았다, 이렇게 착각한다면 그거는 그때부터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죠. 아니, 이렇게 아무것도 잘난 거 없고 이렇게 너무나도 못나고 정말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하지 않은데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이렇게 이뻐하시는지 모르겠어요. 너무 감사합니다. 이거는 교만이 아니에요. 이건 하나님께 대한 감사와 은혜의 고백이죠. 이런 은혜의 고백이 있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그래서 사도 바울은 22절에서 이렇게 경고합니다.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준엄하심을 보라. 넘어지는 자들에게는 준엄하심이 있으니 너희가 만일 하나님의 인자하심에 머물러 있으면 그 인자가 너희에게 있으리라. 그렇지 않으면 너도 찍히는 바 되리라. 하나님의 인자하심 안에 머물러라. 우리가 마음에 새기고 잊지 말아야 되는 말씀이에요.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 안에, 하나님의 베푸신 은혜 안에 있어야지만 합니다. 하나님의 이 전적인 은혜를 항상 기억하고 그 은혜에 합당한 삶을 살아가길 축복합니다. 이 하나님의 선택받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사랑을 지속적으로 받는 근거는 뭐냐? 믿음이에요. 믿음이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받는 통로입니다. 그 속에 이 하나님을 향한 온전한 믿음이 있는지 없는지가 내가 하나님의 사랑을 받을 수 있느냐 없느냐에 대한 근거예요. 우린 여기서 절대로 자만하지 말아야 돼요. 내가 그 믿음 놓치겠는가? 장담하지 마세요. 여러분 이렇게 생각하실 겁니다. 내가 무슨 일이 있어도 내 믿음 안 놓칠 겁니다. 이렇게들 마음을 먹고 계시리라 생각합니다. 하지만 교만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사람이 어떻게 될지 몰라요. 우리가 얼마 전에 욥기를 봤지 않습니까? 욥기에서 그 욥이 물론 그 어려운 고난 가운데, 말도 안 되는 고난 가운데 하나님에게서 떠나지 않으면서 끝까지 하나님 붙잡는 모습을 우리가 봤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그건 욥이고 우리의 입장에서 그러한 불같은 고난을 당하게 된다면 우리가 그 믿음을 욥처럼 순전하게 잘 지키길 원하겠지만 그게 쉽지 않겠다라는 건 다들 생각하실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자만하지 말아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항상 은혜를 구하며 간구하며 기도할 때 하나님, 나는 절대로 믿음 안 흔들려요, 이렇게 교만하지 마세요. 이 베드로가 예수님 그 앞에서 나는 주님 절대 배반하지 않겠습니다라고 자만했지만 어떻게 됐습니까? 닭이 세 번 울기 전에 예수님 부인을 했잖아요. 그러면서 베드로가 얼마나 한탄하면서 가슴을 쳤습니까? 여러분, 우리도 자만하지 말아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 나에게 믿음 주십시오. 내가 이 믿음 유지할 수 있도록, 이 믿음 붙잡고 살 수 있도록 하나님, 성령님 나에게 믿음의 능력 주십시오. 이것도 우리가 기도할 수 있어야 돼요. 믿음도 여러분 능력 주셔야지 믿을 수 있는 겁니다. 믿음도 성령님의 은혜예요. 믿음도 여러분 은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믿음의 능력 달라고 기도하십시오.
이 선택받은 이스라엘 민족도 어떻습니까? 오늘 말씀을 보게 되면 그 믿음에서 넘어졌지 않습니까? 이들도 선택받은 선민이라고 자랑하던 이들도 넘어지는데 나라고 자만할 수 있겠어요? 여러분, 우리는 항상 잊지 말아야 돼요. 선자는 넘어질 걸 항상 조심하라고. 나도 항상 넘어질 수 있다는 것을 경계하지 않으면 우리도 넘어질 수밖에 없어요. 우리는 원래 붙어있던 가지가 아니에요. 하나님의 은혜로 접붙임 받은 가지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언제라도 끊어질 수 있다는 것을 우리가 항상 주의할 수 있어야 됩니다. 어느 순간에도 우리는 믿음으로 하나님께 붙어있기 위해서 내 스스로를 단속하고 지켜나갈 수 있어야 됩니다. 우리는 행위가 아니라 믿음으로 하나님께 붙어있음을 잊지 말아야 됩니다. 여러분, 믿음으로 하나님 꽉 붙잡으시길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재밌는 표현이 나오죠. 돌감람나무. 이 접붙이 원가지에 접붙임 받은 돌감람나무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여러분, 우리도 사실 본질은 열매 맺지 못하는 돌감람나무에 불과하다는 걸 잊지 말아야 돼요. 우리가 항상 그 원가지에 붙어 있어야, 우리의 생명의 근원되는 주님 안에 붙어 있어야 우리가 열매 맺고 살 수 있다는 걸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항상 그래서 영적으로 겸손할 수 있어야 돼요. 주님의 은혜 아니면 내가 살 수 없습니다를 전적으로 고백하며 살아갈 수 있어야 됩니다. 오늘 하루도 눈 뜨고 살아가는 것도 다 은혜예요. 내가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오늘 하루 살아가야지만 내가 오늘 하루를 복되게 살아갈 수 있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도 영적으로 겸손하며 하나님의 복 안에 거하시기를 축복합니다. 믿음으로 우리가 하나님께 순종한 삶을 살지 못한다면 우리는 우리의 가치를 잃어버린다는 그 사실을 잊지 말아야 됩니다. 믿음으로 바로 설 때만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영적인 가치가 있다는 그 사실을 절대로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영적으로 깨어 우리가 항상 하나님 앞에 바르게 서는 주의 자녀, 이 믿음의 정체성을 확실히 하는 주의 자녀가 되시기를 시간 간절히 축복합니다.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우리의 구원자 되신 하나님, 우리가 돌감람나무임을 잊지 않기 원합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이 접붙여졌음을 항상 잊지 않게 하여 주옵시고 온전히 믿음으로 바로 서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영적으로 항상 겸손히 서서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며 살아가는 복된 삶을 살기를 원하오며 거룩하고 존귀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렸습니다. 아멘.